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리님께서는 브리또볼을 만들어주셨어요. 굉장히 재료 다양한 게 많이 들어가던데 좀 이건 꼭 들어가야 한다 싶은 게 있으신가요? 네, 철종님께서는 고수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고수는 안 넣으셨죠?
그렇죠. 그 대신 샐러리를 넣었어요.
고수는 고수만 먹는다고 하네요.
철종님이 너무 재밌어요 라고 호응을 해주셔서
<laughs>
감사합니다.
철종님이 하이개그를 좋아하시네요. <laughs>
네, 그럼 좀 넘어가서 누리님도 책을 읽으셨잖아요.
네.
<laughs>
<laughs> 아, 진행이 빠르시네요. <laughs>
아, 정말 자연스러웠어요.
아, 네. 네, 누리님 읽으신 책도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우리가 알고 있는 살충제 DT제 있잖아요. 그거에 관한 내용이었어요. 이 역사적인 배경이 냉전 시기에 핵 기술 관련돼서 한창 과학이 어떤 신처럼 여겨질 때 그때였어요. 그리고 남성 중심적인 영역이었고, 근데 이제 이 책의 저자인 레이첼 카슨의 경우에는 그 당시에 책을 통해서 되게 큰 영향력을 미쳤고, 이제 해양 생물학자로서 계속 활동을 하셨다고 해요. 제가 느낀 거는 이 책에서 살충제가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해충을 뭔가 박멸한다 이런 영향만이 아니라 살충제 하나가 끼칠 수 있는 여러 가지 영향들을 다방면에서 설명을 했다는 점에서 되게 인상이 깊었거든요. 그리고 지표수나 아니면 지하수나 토양이나 어떤 새나 해양 생물이나 인간을 포함한 여러 생명체에게 이 살충제가 영향을 끼친다. 뭔가 이 통찰력을 배워가지고 환경에 대한 얘기를 좀 다방면으로 하게 됐으면 좋겠다. 그런 생각을 했어요.
저희 이런 컨텐츠를 준비하게 된 게 이제 누리님께서 제안을 해주셔서잖아요.
새끼를 먹는데 그 평소에 원래 하던 식습관이 육식이다 보니까 내가 뭘 먹어야 하지? 할 때 바로바로 안 떠오르니까 그 먹는 걸 결정하는 것 자체에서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죠. 그래서 이번 기회에 채식 레시피를 다 같이 실천을 해보면서 이게 우리 생활에 조금 더 들어왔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 제안을 하게 됐습니다.
저희가 급식 같은 데서 채식 음식을 많이 접할 수 있었으면은 더 뭔가 그런 레시피들 일상에서 상상을 하기가 쉬웠을 것 같아요.
최근에 긍정적인 소식이 있다면 서울시 교육청에서 생태전환교육 해가지고 장기 발전 계획을 발표를 했어요. 근데 이제 거기에 채식급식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계획이 포함되어 있더라고요.
제가 급식을 먹었던 그 급식 메뉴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항상 이제 뭐 불고기 아니면 뭐 생선, 어째 그런 육이 들어가는 육류는 빠지지 않고 들어갔던 것 같아요. 특히 청소년들은 자라나는 시기니까 우리가 흔히 육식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에너지, 성장, 뭐 단백질, 필수 영양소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하잖아요. 그래서 더더욱이 그 청소년이 섭취하는 음식에 대해서는 무조건 그런 필수 영양소인 고기가 들어가야 한다는 인식으로 매 메뉴마다 뭐 채식보다는 좀 육식이 중점으로 들어가는 그런 급식 메뉴를 더 중요시했던 것 같다는 생각이 새삼 드네요.
학교 급식에서도 이런 변화들이 앞으로 더 많이 일어나야 할 것 같습니다.